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물론 우리가 신앙생활 때문에 수반되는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모습들도 있을 것이고, 우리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예배행위거든요. 그저 한 주일에 한 번 와서 한 시간 동안 드리는 그런 습관적인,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어떤 루틴, 그냥 늘 반복되어지는 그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의미가 없이 드려지는 이 예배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혹시 또 때로는 우리는 예배 생활을 하면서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혹시 내가 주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고 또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이 행위 중에 내 위로를 받기 위하여 아니면은 어떤 평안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교회 나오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과연 참된 의미라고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신앙이 쇠락하게 되면은 예배 자체가 온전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사도 요한은 환상 중에 하늘과 땅의 존재들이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모습을 직접 봤습니다. 그리고 모든 피조물들이 찬양 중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배가 비록 어떤 공간적인 의미에서 우리 예배당의 어떤 모습, 건물의 모습, 아니면 우리 예배당 안의 모습, 집기류, 성물들, 아니면 또는 인테리어. 그래서 저는 처음 신앙생활할 때 제가 예배드렸던 그 교회 샹들리에라고 하죠. 그것이 아주 멋졌던 그 기억이 있거든요. 교회 처음 들어갔을 때 모습이 뭐냐면 십자가보다 그 샹들리에가 먼저 보였거든요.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내내 그 샹들리에가 제 기억에 있습니다. 그 두 개 가운데에 십자가가 빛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조촐하고 어떤 분위기나 어떤 내부 인테리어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이것이 믿음의 예배라면 분명한 사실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만 인간의 관점에서 우리의 어떤 예배 분위기, 또 그리고 예배를 디자인한다고 하죠. 그래서 어떤 멋진 순서를 이 예배 가운데 집어넣을 것인가를 고민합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는데 5장 1절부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면 하늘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한은 환상 중에 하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늘 가운데서 하늘의 보좌가 있고 그런데 그 보좌에는 누가 계시면 하나님이 앉아 계시고 그리고 네 생물이 있었다고 성경 말씀하고 있어요. 이 네 생물은 있고 그리고 그 네 생물 바깥쪽으로 24 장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가장 가까운 쪽에 예수 그리스도, 성경에는 오늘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받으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5장이 시작돼요. 여러분, 이 네 생물은 하늘 보좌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가까이 있는데 이들은 누구냐면 영적인 존재입니다. 누군지 명확하진 않아요. 근데 천사들보다 훨씬 더 높은 지위에 있는 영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왜 5장이 중요하냐면 지금은 이제 매우 중요한 시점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두루마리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데 그 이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그 두루마리를 하나님 손에 잡고 계신데 저 두루마리를 누가 받으실 건가? 이것 때문에 사도 요한이 눈물을 흘립니다. 근데 어린 양 예수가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하나님의 두루마리를 받아요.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예수 그리스도도 펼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 두루마리 안에는 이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거는 내용이 뭐냐면 이제 앞으로 전개될 여러 가지 사건들, 아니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마지막 심판이에요. 종말을 선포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그 천상에서 놀라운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 네 생물, 그리고 24장로, 이들이 새 노래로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송해요. 그것이 8절에서부터 9절까지입니다. 8절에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7절을 읽어볼게요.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두루마리를 받으신 거예요. 그거는 인봉되어 있습니다. 아무나 뜯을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8절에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무릎 꿇고 찬양하는 거예요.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그 네 생물과 어떤 모습인지 정확하지 모르지만 우리는 에스겔서나 구약 성경에서 그 모습을 조금 찾을 수는 있습니다. 거기도 네 생물이 나오죠.
그 모습과는 좀 달라요. 같은 존재인지 다른 존재인지 모르는데, 그리고 24장로들, 이들은 구약의 12지파, 12족장들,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 12를 의미하고 또 신약에서는 예수님 12사도들, 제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24장로예요. 이들은 오고 어느 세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하는 인물로 24장로예요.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송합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찬송하죠. 근데 11절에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고 들었어요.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여러분, 그 네 생물은 어떤 생물인지는 모르지만 영적인 존재만 분명합니다. 그리고 천사들보다 높은 지위에 있고 하나님의 가까이에 자리 잡고 있어요. 가장 가까이에. 물론 그 보좌 중앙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여러분, 천국을 보고 싶지 않으세요? 근데 봤어요, 요한은. 그래서 그 모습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멀리에 엄청난 숫자의 천군 천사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봤다고 말씀하잖아요. 11절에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래요. 여러분, 만이 만 개 보면 1억이죠. 여러분, 고대사에서 특히 이때 팔레스타인 그쪽에서는 만 이상을 셀 이유가 없어요. 셀 일이 없어. 그러니까 만까지 셉니다. 그 이상은 숫자 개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만만 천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엄청난 천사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큰 수라서 헤아릴 수도 없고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이 하늘에 수많은 천사를 봤습니다. 헤아릴 수 없는 천사들을. 어느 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계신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앞에 대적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선생님, 저것들 하늘로부터 불이 내리도록 해가지고 저것들 다 살라버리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자 예수님이 제자들 책망하십니다. 자제시켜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26장 53절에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예수님이 그냥 이게 허수, 그냥 많다는 의미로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12군단이나 되는 천사들을 불러서 저들을 멸망시킬 수 없는 줄 아느냐? 그런 힘이 있다는 거예요. 12군단, 12영이라고 했어요. 한 군단 한 영이면 천사의 한 무리가 6,000명이에요. 6,000 천사.
여러분 곱하기 12이면 어떻게 됩니까? 7만 2천이 8만이나 가까워요. 우리가 천사 하나도 감당을 못하는데 천사 8만이나 가까운 천사를 불러서 내가 저들에게 벌을 내릴 수 있다. 하지만 그런 의도로 오신 게 아니니까. 여러분 엄청난 숫자의 천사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인 존재예요. 우리하고는 달라요. 우리같이 육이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적인 존재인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아, 천사가 날개가 있을 거다. 우리 그래서 그런 천사를 늘 연상하죠. 그거는 성경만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시진 않아요. 천사가 날개가 있다. 뭐 아기 천사의 날개가 있고 우리가 상상하는 수많은 게 그것조차도 우상이죠. 성경은 뭐 날개가 있어서 하늘을 날려. 물론 이사야서는 날개가 달린 스랍이라고 해서 천사들 중에 또 우두머리들을 보기도 해요. 환상 중에. 어떤 모습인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또 부리고 있는 수많은 천사들이 있는데 그들이 전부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복하는 거예요. 엎드려 경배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늘에서 어떤 모습을 보느냐? 보좌에 앉으신, 우리 눈으로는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과 예수님을 찬송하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 그리고 생물, 네 생물, 그리고 장로들, 우리보다 먼저 하늘나라에 간 믿음의 선배들, 이런 사람들, 천군 천사가 함께 모여서 찬송하는 엄청난 우주적인 성가들을 봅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여러분 대형 규모 성가대가 많아봐야 몇백 명이죠. 그것도 엄청난 것이죠. 부활절 연합성가대에는 수천 명이 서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한정되어 있어요. 어느 공간의 일부를 차지할 뿐이에요. 체육관이나 대형교회 예배당 함께 예배 드리면서 그냥 많은 숫자에 지나지 않아요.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그 전 우주적인 우리는 성가대를 봅니다. 여러분 이 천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찬송합니다. 죽임을 당하시는 어린 양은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시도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일곱 가지 속성을 찬송합니다. 12절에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어떤 분이냐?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이에요. 찬송을 받으시 합당해요. 이게 다 뭐냐? 주님의 성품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접근할 수조차도 없어요. 그래서 그분의 위대하심을 우리가 예배드리는 겁니다. 영적인 존재들조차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어린 양 앞에 예배드리고 찬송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것, 천지창조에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자주 망각해요. 그냥 어떤 선하신 분이, 어떤 성인이 팔레스타인 땅에서 사람들을 위해서 억울하게 죽었다, 뭐 인간적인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요. 근데 하늘이 열렸는데 어떤 모습이냐? 이분은 우리 같은 육적인 존재가 아닌 거예요. 우리보다 훨씬 더 위대한 존재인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사들도, 천사장들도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누구를? 어린 양을. 찬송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러니 우리는 죽으면 흙으로 돌아간다. 우리 같은 미천한 존재가 하나님을 예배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이것이 존귀한 것인지, 얼마나 거룩한 것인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누구냐? 이미 모든 것을 소유하고 계신 하나님이세요. 이 땅에 33년 동안 우리를 위해서 오셨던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세요. 어린 양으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신 거죠. 여러분, 이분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여러분, 생명을 주신 어린 양, 그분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해요. 우리를 살리신 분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천상의 존재들이 먼저 주님께 무릎을 꿇으며 우리를 예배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 것인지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막 심란하기 짝이 없고 막 떠들썩하고 장터가, 물론 즐거워야 돼, 분위기가. 하지만 그 안에 거룩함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외심이 있어야 돼요. 내가 감히 저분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내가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함이 이곳에 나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을 기뻐해야 돼요. 이것이 힘든 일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배의 영광에 참여해야 돼요. 우리는 숫자가 적지만 여기 엄청난 천군 천사가 영적으로 우리와 함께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빈자리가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숫자를 헤아릴 수 없는 천군 천사들과 함께 모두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죠. 그런데 조금 전에는 하늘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들었어요. 11절에. 근데 이제는 듣습니다. 찬송하는 장면을 들어요. 그 음성을 들어요.
여러분, 요한이 목격한 성가대는 훨씬 더 확장되었어요. 하늘에 있는 천군 천사들, 그리고 24 장로들, 그리고 네 생물들, 네 명의 생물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근데 그가 듣게 된 거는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장면이었어요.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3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이거는 하늘에서만, 하나님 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하늘 위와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 위와 그 가운데 모든 피조 세계가 가장 성능 좋은 천체 망원경을 가지고 우리는 우주 바깥을 내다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빛이 1초에 지구를 몇 바퀴를 돈다고 하잖아요. 7바퀴 반을 돈다고 하잖아요. 지구가 4만 킬로거든요. 그러면은 빛이 1초에 30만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빛이 1초가 아니라 1년 동안 가면은 그걸 1광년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보는 별들 중에는 빛이 출발한 지 1광년, 그러니까 1년 그 거리로 따질 수가 환산이 안 돼요. 계산기 가지고 0이 너무 많아서 나오지를 않아요. 그때 출발한 거라잖아요. 지금부터 수억 년 전에, 수만 년 전에 출발한 빛인데 지금 우리가 발견하는 거예요. 지금 본 거예요, 그 빛을. 여러분, 이건 상상할 수가 없어요. 언어로 표현이 안 돼요. 하늘 위와 땅 위와 땅 아래와 바다 위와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들이. 여러분, 영적인 존재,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부분뿐만이 아니라 우리 눈에 보이는 모든 것, 피조물들이 동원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생명 있는 모든 피조물이 무엇을 하느냐? 하나님을 찬송해요. 찬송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찬송하느냐? 13절에 그 한 줄 안으로 들어갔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세세토록, 세세토록, 후손 만대까지 자자손손 어린 양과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보좌에 앉으신 이 바로 하나님과 성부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성령님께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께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야기 들었거든요. 대통령 취임식에 초청받아 간 분이요. 공무원 출신이었는데 은퇴하신 분이에요. 아, 뭐 대단하더라고요. 미리 명단이 다 초청장이 보내지고 그래가지고 뭐 이발부터 다 하고서 막 정말 준비 단단히 하는 거예요. 새신랑 장가가듯이.
여러분, 이 지금 대통령 취임식에 가는 게 아닙니다. 대통령 취임식은요, 지구상에 있는 200나라, 200개 국가, 200개 국가 넘는 나라들이 다 해요. 1년에도 수십 번씩 합니다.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는요, 초청 받는 것만도 영광이에요. 보이지도 않아요. 숙소에서 TV로 봐야 돼요. 사실 초청받고 갔다고 하지만 다 자기 돈 들이고 갔거든요. 그래도 막 기뻐해요. 아, 나 이렇게 대단한 존재로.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어디에 와 있느냐? 온 우주가 참여하고 있는 이 예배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하찮은 거, 별 볼 일 없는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래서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리자, 이렇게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이 우리의 예배의 대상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들어서 많이 들었는데요, 우리나라 지도층들이 그렇게 많이 무속을 심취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에는 모든 정치인들이 다 망라되어 있어요. 특별하게 누구만 이야기할 수 없어요. 여러분, 지도자층들이 이럴 정도인데 일반 백성들은 오죽하겠어요? 뭐가 미래가 궁금하면 다 쫓아가는 거예요. 점쟁이 쫓아가는 거예요. 다 그래요. 의원들도 다 그래요. 놀래요. 때로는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왜 이런 분위기가 됐는지. 하나님이 계시질 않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피조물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그리고 자기 미래를 맡기는 거예요. 어리석기 짝이 없죠. 여러분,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 영광과 권능을 받으시기 합당하신 분, 여러분, 무속인이 이런 영광을 받을 수 있나요? 사이비 이단 교주가 받을 수 있어요? 어림도 없죠. 오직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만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죠. 정말 지극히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온 우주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존재들이 없어요. 모두가 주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근데 누구만 안 엎드리냐? 인간들만 안 엎드려요. 여러분, 성경을 더 읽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안 믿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배역하는데 배신하는데 더 강력해요. 하나님을 막 조롱한다. 나를 죽이려면 죽여봐라 막 하면서 덤빈다니까요. 이 세상 똑같아요. 이 장면을 요한은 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뭐 예수 뭐 어쩌고 뭐 믿는 것들 어쩌고 계속 공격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거를 직접 경험할 세대들이에요. 점점 심각해질 거예요. 그런데 네 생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 중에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영적인 존재죠. 아마 천사들 중에 우두머리인 것 같아요.
그들은 뭐라고 하냐면 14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여러분 아멘이 뭡니까? 우리는 아멘 잘하는데 아무거나 아멘 하면 안 돼. 목사 말 끝날 때마다 아닐 때도 있어요. 무조건 아멘 하면 큰일 났습니다. 왜 그러냐면 아멘이라는 뜻 자체가 구약에서 나온 건데 이 단어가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지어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하고 내가 반응을 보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부정적인 얘기했을 때도 아멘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러니까 이 24 장로들 경배하고 네 생물은 아멘으로 주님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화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셨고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누구냐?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드려요. 찬송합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예배드리는 거 오르간이나 피아노에 의해서 반주해서 찬양하는 거 뭐 이거 모든 예배 행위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행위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가정이 당연히 예배드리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되죠. 다 허탄한 것이에요. 헛된 일들이에요. 뜬구름 잡기예요. 나머지는. 여러분 온 우주가 함께 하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과 어린 양이 받으세요. 지금 우리만 예배드리는 게 아니에요. 하늘의 천군 천사도 하나님을 예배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누구냐? 온 우주를 주관하세요. 섭리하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지구의 공전과 자전이 30분 내지 1시간만 뒤틀려도 충돌해가지고 사라져버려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후에 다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이게 섭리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실수하지도 않아요. 여러분 자동차는 이제 앞으로는 자율주행한다잖아요. 그래서 호주는 고속도로에 자율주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박아놨더라고요. 센서가 있어가지고 차가 좌로나 우로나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중앙을 따라 잘 가도록 차선을 지키도록. 그리고 앞에 물체가 너무 가까이 가까워지면은 뒤에 있으면 경보를 해주고 속도를 당겨준다든가 줄여주는. 여러분 자율주행차 계속 사고 나서 못 타요 지금. 사람이 하는 건 한계가 있어요. 여러분 달하고 지구하고 부딪힌 거 보셨어요? 그럼 끝나죠. 여러분 온 우주를 주관하십니다. 그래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천지창조와 십자가와 부활과 심판을 다 주관하셨어요. 우리에게 또한 생명을 주셨어요. 여러분 하지만 어떻습니까? 로마서 8장은 8장 22절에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피조물이 다 탄식하고 고통을 겪는데 누구 때문에? 아담과 하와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모두가 고통당하는 거예요. 파기적이에요. 우리는 욕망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망가진 피조세계를 회복하는 길은 하나님을 회복하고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망가진 세상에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자, 그거 가지고 회복 안 돼요. 예배가 회복돼 이게 회복되는 거예요. 예배가 자꾸 사라지고 예배가 파괴되니까 이게 뭐 무질서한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기성세대로 책임감을 막중하게 느껴요. 여러분, 그래서 잔소리만 많이 하는 꼰대들만 있지 참된 어른이 없대요. 뜨끔해요. 어떻게 하다 우리 어른들이 존경받을 만한 어른들이 없지? 꼰대들만 즐비하고 잔소리만 자꾸 해대고 나 때는 이랬는데 이거 안 되죠. 모범적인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 어린 양께 예배드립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마다 드리는 예배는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아세요? 회복된 그날 이 천군 천사들과 하늘나라의 그 성가대와 그 오케스트라와 온 우주 피조물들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드리는 예배예요. 우리는 지금 준비하고 이 예배 자체 하나가 온전한 예배지만 또 그날을 바라보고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 때 하나님과 어린 양께 드리는 예배는 전 우주와 함께합니다. 그냥 국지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 중에 있잖아요. 거기에 공교회, 카톨릭이라는 단어가 나온단 말이에요. 카톨릭. 우리는 이 땅에 있는 땅 위의 교회를 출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배드리죠. 미래에는 그렇지 않아요. 온 우주가 하나 될 거예요. 여러분, 이때 가슴 벅찬 일이 우리 성도들 앞에 벌어집니다. 우리 예배는 누구냐? 받는 대상이 하나님이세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영광스러운 소망의 그날, 요한이 봤던 그날, 이날을 소망합니다. 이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날을 위해서 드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와 찬송에 우리는 집중해야 됩니다. 아유, 오늘 조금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드리면 그렇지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피조물의 예배와 찬송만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끝까지 늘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